오늘은 유월 이십육일, 어, 일요일 주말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시점에서 녹화를 시작합니다. 어제에 이어서 이제 양을, 양을 사육하는 시스템으로 시작을 하게 됐죠. 아니 근데 제가 영상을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<laughs> 이거 뭐야. 아, 잠시만요. 영상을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음성이 완전 오락, 아니 음성이 아니라 게임 자체 브금이 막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. <laughs> 사운드가 어떤 건 크고 어떤 건 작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거는 뭐 제가 편집을 할 수 있으면 하는데 안 될 수, <laughs> 제가 귀찮아서 아닙니다. 음. 그래서 제가 오늘 컨저링을 보고 왔는데 <laughs> 이런 말 하면 좀 그런가? 줄거리가 잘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무섭긴 무서웠는데 저는 약간 이래요. 공포 영화라는 게 음, 좀 무서운 존재로 끝까지 남아야지 그게 더 무섭지, 뭔가 퇴마? 퇴치하는 대상으로 뭔가 대항할 수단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면 좀, 물론 무섭기는 여전히 무서운데 덜 무서워지는 것 같아요. 이러다 오늘은 나무 캐다 끝나겠다. <laughs> 이 정갈이 왜 여기 있지? <laughs> 이쪽 왼쪽 지대에 사막이 있다 보니까 정갈이 막 여기로 오네요. 정갈 같은 경우는 호전적인 몬스터라서 우리들을 보면 공격을 하니까 조심해야겠죠? 응? 헐.
이 브금 특히 얘가 좀 사운드가 엄청 큰 것 같아요. 얘는 stone block? 어, 스톤, 돌이네요. 이 돌로 만든 타일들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한편으론 곡괭이로 몹을 안 때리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그냥 순수하게 이거 이렇게 돌만 캐고 싶다든지 할 때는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. 괜히 돌, 돌 캐러 왔다가 어그로 <laughs> 끌어가지고 <laughs> 죽고 막 그런 일은 없으니까. 쟤네들이 우리를 공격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. 아, 그래. 어제 일찍 잘라 그랬는데 어느 틈으로 모기가 들어와가지고 아, 밤새 <laughs> 계속 잘라고만 하면은 막 애가 앵앵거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. 양털 얻었다. 얘, 너도 들어올래? 얘네 여기 있을 때 빨리 작업해놔야겠다. 얘, 너도 좀 오른쪽으로 갈래? 얘, 얘는 안 되겠다. 한 칸 더 위에 지울 수 있나? 아, 지울 수 있네. 헉! 급하니까 이걸로 가둬놔야지. 아이고, 나도 못 나가잖아?
엥? 이거 뭐야? 어, 뭐야? 야, 너 어떻게 빠져나갔어? 헐. 미리아는 실망했어. 아, 그거 있는데. 게임이었나? 뭐였지? 어디에서? 뭐뭐는 실망했어 하는 그런 캐치프레이즈? <laughs> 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 있는데 까먹었다. 얘 거기서 내려와. 아, 생각났다. 그, 뭐야, 닌텐도 위 게임 중에 그, 닌, 어, 그거 리듬 게임 있거든요? 거기 보면은 원숭이였나? <laughs> 걔 이름이 뭐식인데, 누구는 실망했어. 막 이런 건데 되게 웃겨요, 그거. 그거 보고 진짜 웃었는데. 어, 이걸로 뭘 해야 되지? 저거 그냥 짓기 시작했으니까, 아이고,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. 얘, 너 들어올래? <laughs> 가둬놨어요.
이게 좀 불편한 게 제가 위로 올라가서 여기를 땅을 연결을 해줘야지 이게 되더라고요. 아이고. 이렇게 오늘도 성공적으로 양 한 마리 영입에 성공했어요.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이거 있잖아요. 집같이 생긴 거는 이, 특히 이 몬스터의 소환되는 지점 같은 거라서 없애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자꾸만 애들이 기어 나와가지고 안 돼요. M을 눌러보면 지도가 뜨기도 해서 편한데 아직은 저희가 많이 탐험을 안 해가지고 지도 안에 별게 없네요. 얘는 왜 문에 낑겨가지고 놀고 있지? 아, 맞다. 그리고 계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플랫폼이 있죠? 얘는 좀 들고 다니면 편하니까 한 육십 개? <laughs> 육십 개도 좀 너무 많은데. 그죠? 여기다가 지어놔야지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? 응? <laughs> 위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이걸 한번 스텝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. 좀 불편하다. 뭐지? 왜 연구가 안 되지? 뭐야? 이런 적은 없었는데? 희한하네요. 이제 나무 상자를 만들 수 있는데 덩쿨이 필요하네요. 덩쿨 가지러 갔다 와야겠다. 그 전에 쟤네 잡고 헐. 얘는 공격 패턴이 좀 단순한 편이라 괜찮아요. 오히려 제일 유-, 위험한 거는 제 생각에는 풀떼기인 것 같아요. 걔는 막 완전 자가복제 장난 아니잖아요. 아, 지금, 아, 이거를 얘네를 마법으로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많이 맞았네요. 그럴 수도 있지. 그리고 이렇게 집이 거의 부서질 때가 되면 마지막으로 여기서 몹이 하나가 더 추가로 나오더라고요. 어, 두 마리네? 이렇게 집을 부시면 확률적으로 이런 빨간 크리스탈이 생성되면서 어, 포탈이 열립니다. 그래서 들어가면 보물 같은 것도 얻을 수 있는데 쟤네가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니까 가능하면 아, 빨리 가는 게 좋아요. 이렇게 spawner들이 이렇게 여러 개 있죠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집 같은 경우는 제 현재 레벨이랑 똑같은 애들이 나와서 나중에 고렙이 되면 정말 위험해집니다. 어이, 허, 허, 죽어간다. 집 부시고 와야지. 아, 이 스태미너가 없으니까 뭘 할 수가 없네. <laughs> 완전 슬라임을 몰고 다니는 소녀도 아니고 이게 뭐지? 아, 안 돼. 내가 이건 하나 죽이고 간다. 이게 은근 게임이 박진감이 넘쳐요. 아, 어, 죽었다. 너무 깝쳤어. 이런 식으로 죽는 게 의외로 비일비재해서 보물상자를 손에 얻었다고 생각을 한 순간 너는 이미 죽어있다. 음. 지금은 Sword Proficiency랑 아, 활을 만들어 갈걸, 그죠?
힐은 반드시 업해주는 게 좋고요. Wand Proficiency는 필요 없다. 도구 효율 좋게 하는 거, 스피드, 스피드 파워, reach 얘네들 다 필요하니까 찍어주고, pickup reach도 픽업 뭐야 아이템을 줍는 사거리가 늘어나는 perk이었고요. 아, 이 crafting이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. 카오스라는 게 있는데 저도 아직까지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Ledge grab은 여기를 점프를 하면 경, 경사를 집을 수 있어요. <laughs> 얘 말고 좀 더 낮은 거. 응, 요렇게 활 만들어 갖고 갑시다. 아이씨. 마침 여치, 여기에 덩굴이 있으니까 덩굴을 캡시다. 땡? 땡? 덩굴은 사실 그다지 많이 필요한 물건은 아니라서 적당히 캐갖고 가면 돼요. 쟤한테는 내가 빚이, 빚진 게 있으니까. 어, 근데 안 올라가죠. 아, 됐다. 레벨도 낮고 혼자인 너를 희생양으로 삼아 복수했다. 그리고 어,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낙사 데미지 입으니까 조금 높아 보이면 조심하면 좋아요. 근데 뭘 하려고 그랬지? 응. 공격력은 얘가 조금 더 세니. 아, 근데 슬라임을 더 죽여야겠네. 어, 여러분 이렇게 근거리 어, 사냥하는 게 힘듭니다. 먹고 살기.
제가 왜 자꾸 마법을 하려고 하냐면 나중에 가면 마법 레벨이 올라야지 배울 수 있는 버프 스킬들이 있는데 그 버프 스킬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니 얘는 여기 점프해 가면 되지 왜 굳이 굳이 이 구덩이에 한번 빠져주는 의미는 뭘까요? 하, 아 좋아 좋아. 이거 안 배웠으면은 얄짤없이 구덩이로 빠지는 각이었죠? 나중에 스킬이 늘어나면 한꺼번에 캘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. 막 진짜 완전 돌진, 어, 내 망치는, 아, 망치 아니지? <laughs> 내 드릴은 크고 아름다워 수준으로 진짜 팍 하고 싹쓸이하고 다닐 수 있을 만큼 넓게 공간을 쓸 수 있어요. 막 진짜 한 번 빡 파면 세 칸, 삼 곱하기 삼인가? 어, 아홉 칸씩 빡, 빡, 빡 하고 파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짜 한 삼 초? 오 초면 갈 수 있어요. 나도 그런 능력 갖고 싶다. 여러분들은 초능력을 가질 수 있으면 어떤 걸 갖고 싶으세요? 저는 만약에 막 뭐 사람의 운명을 뒤바꾼다든지 막 그런 거창한 능력이 안 된다면 사소하게라도 물 위를 걸어보는 능력을 가져보고 싶어요. 딱 사람은 물 위에 떠 있을 수가 없잖아요. 아니 물론 이게 뭐야 수영할 때 떠 있긴 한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<laughs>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딱 그 물 표면 위에 발바닥을 딛고 있을 때 어떤 느낌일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. 그래서 막 사람들이 물속에 빠지기 전에 발바닥을 떼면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어요. <laughs> 그렇게 말하는데 나도 그러고 싶어요. 그거 아니면 하늘을 나는 거, 아니면 순간이동 이런 거 갖고 싶네요. 갑자기 초능력 하니까 요새 다음에 캐셔로라는 웹툰 있는데 혹시 보는 분 있어요? 아, 저 그거 너무 재밌게 봐서 진짜 작가님이 대단한 것 같아요. 간단하게 말을, 아니 이건 좀 스폰가? 어, 응, 그냥, 그냥 보면은 어떤 건지 진짜 재밌어요. 시즌 일, 시즌 이에서 약간 등장인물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약간 헷갈린다. 어, 그렇게, 음, 저도 사실 처음에 시즌 투 볼 때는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많았는데 지금 이제 약간 웹툰의 장단점인 것 같아요. 일주일 단위로 끊어서 연재를 하다 보니까 어, 어, 일주일 안에 담아내기에는 약간 부족해서 한꺼번에 몰아봐야지 이해가 좀 더 사실은 잘 되는데 웹툰이다 보니까 그게 안 돼서 어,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쭉 정주행해서 보시면 진짜 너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맞아. 그리고 방금 전에 떨어졌잖아요. 근데 얘가 그 절벽 이거를 붙잡는 스킬이 생겨서 체력이 닳지 않았죠? 어, 나한테 뼈 있나? 어, 뼈 있네? 허허, 여기 순진무구한 어린 양들이 이렇게 제, 어, 여기도 이렇게 가둬놓고 싶다. 음. 귀여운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. 어, 여기 있는 거 파고 싶은데 위에 나무가 있어서.
<laughs> 허공에 대고 이렇게 파는데도, 어, 파지는 놀라운, 어, 능력. 아니, 얘는 왜 남의 집 지붕 위에서 정모를 하고 그래? 가끔 진짜 웃기, 웃길 때가 언제냐면 이렇게 천장 위에다가 얘네들이 자기네들 집을 가끔 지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진짜 <laughs> 황당하죠. 이게 무슨 <laughs> 무단 침입도 아니고 이게 뭐야, 무단 건축? 이라고 해야 되나? 올라가게 해줘. 어, 여기 관상용 우리 양 친구 여기 잘 지내고 있네요. 좋습니다. 드디어 활을 만들었어요. 활. 활 같은 경우는 방패를 들 수도 있고 횃불을 들 수도 있어요. 횃불. 그리고 이게 화살이 필요한데 화살 같은 경우에는 모으면 좋긴 한데 제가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놓은 만든 이유가요. 그 화살들을 구백구십구 개를 만들면은 화살을 더 이상 만들지 않아도 무한으로 쓸 수 있는 화살통을 만들 수 있어서 일부러 좀 많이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 새를 여태 많이 잡아둔 이유가 깃털을 얻어서 화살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거죠. 상자 하나 만들자. 쓸만한 거 빼고는 지금 저희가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 탐험하러 갈 거거든요. 음, 음, 요 정도만 해두죠. 완전 가두리 양식장 쩔죠? 아, 그거는 하나 갖고 가야겠다. 계단.
응? 아, 이거 나무 상자구나. 내 인벤토리인 줄 알았네. 집 잘 지키고 있어. 응, 이러면 이제 올라갈 수 있죠? 아이, 아이, 또, 이거, 불법 양식하시네. 아줌마 그러시면 안 돼요. 여기, 개인, 개인 주택인데 이렇게 불법으로 남의 집 옥상 올라가가지고 고추 같은 거 말리시고 그러면 안 되죠. 아, 맞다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여기 이거 캐서 상관없겠다. 그쵸? 이게 저 조각이 있으면 집으로 언제든지